안녕하세요. 자, 모든 시청자 단 만들기 프로젝트 삼 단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막고 이 단 젖혀서 걸치는 자세가 좀 좋겠네요. 저는 하나 늘어두고 여기를 걸쳐 가겠습니다. 사 단에서 이제 단으로 그냥 바꿨습니다. 단만 돼도 좋죠. 입구자일 때는 보통 요 정도인데 걸쳐가는 게 칸을 왠지 두기 싫거든요. 크게 한번 벌려볼까요? 자, 크게 한번 벌려갑니다. 굉장히 속깊하시네요. 여기를 두고 받을 때 눌러가 보겠습니다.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누르면은 끝나요. 아, 받았네요. 아, 그러면 자, 아니 눌러서 끊을 테면 끊어라. 계속 이쪽 모양을 키우겠다는 뜻입니다. 이쪽을 흙 모양을 좀 작게 만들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한 칸 띄어서 받으면 나와서 단수를 칠 때 딴다.
하나, 둘, 셋, 넷.
한번 늘어두죠. 두텁게. 아, 이 자리는 좀 작았던 것 같아요. 큰 자리를 갈 걸 그랬습니다. 자, 일단은 음, 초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흑도 원래는 이거 어깨 짚었을 때 뭐 손을 뺄 수도 있지만 안 뺀다면은 찌르고 젖혀 있는 것까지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뭐 늘어가는 것도 괜찮나요, 이거? 어, 이제 큰 자리 도왔죠? 그러면 자, 두 칸 벌릴 여유를 두고 갈라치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기본 행마죠? 한 칸 더 이 정도로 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로 봤나요? 싱겁, 싱겁나? 아, 거기로 이렇게 두면은 붙이겠다는 뜻이죠. 아, 요렇게 지키겠다. 그렇군. 그러면 지금은 여기를 뛸 수도 있고 여기 침투를 맛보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붙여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들어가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같이 뛰어서 뭐 이런데 짚어올 수도 있겠죠. 짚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뛰어서 싸울 수도 있나요? 그렇게 둘 수도 있고, 역시 그러면 계속 치받고, 네, 공배를 채워두겠습니다. 자, 젖혀오나요? 젖히면 찌르고 이 단 젖혀서 여기서 C 오나요? 근데 이건 비상수단으로 이거 넘어가는 게 있거든요. 아, 그렇 찌르고 급소 날아가면은 그냥 이렇게 처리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축이 제가 좋은데 일단 붙여봅니다. 젖힌다. 찌르고, 자, 호구 쳐봅니다.
여덟.
아, 이게 쉽게 쉽게 둘려다가 음, 이게 좀 속기 바둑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즉흥적으로 두다 보니까 또 싸우게 되었네요.
하나, 둘, 셋,
어? 그거요? 그럼 치고
둘, 셋,
네? 이으면 호구를 치면 있고, 아, 일단 이어보겠습니다. 있고 못 끊죠? 다충입니다. 그럼 이제 이 돌이 살아야죠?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어, 날일자를 두나요? 자, 날아가고 짚고, 살 수 있습니까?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찌르면? 그거요? 찌르면? 다 죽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끼우는 수? 이거 치고 단수 치고 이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두겠다? 아닌데? 안 되는데요? 이으면 이어서? 아, 이으면 이거 뚫어도 될 것 같은데요? 뚫고 뭐야?
그거요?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거는 이렇게 받겠습니다. 입구자로 막아야죠. 그때 손을 빼도 될 것 같은데요. 끊으면 시중 가고 바로 단수니까 막으면 이쪽을 보강해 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괜찮아 보입니다. 막으면은 막으면 뭐죠? 차단. 이런 부분은 약간 수읽기가 필요하죠. 나오면 젖히고 끊으면 바로 조여서 아, 그렇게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이으면 아 이거 두면은 찝겠다. 그럼 뭐 그렇게 두라고 하겠습니다. 찝으면 여길 끼우는 것도 생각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길 먼저 끼워 보겠습니다. 상대방 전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십 승 십 패. 아, 바꿔치기 갑니까? 자, 있고 뒤가 크지 않나요? 그래도? 자, 이거는 하나 나가도 되죠? 빵 때리면 보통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젖히고 씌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젖히고 넘어갈 수는 없어요. 치고 치고 바로 환격이라서 아, 그냥 빠지겠습니다. 어차피 못 넘어가니까 이 돌이 있어서. 자, 날일자 정도로 받고요. 여기는 미는 데가 두 군데가 다 선수죠. 완전 백 퍼센트 선수는 아닌데
하나, 둘,
자, 안 박았으니까 한번 밀고 끼워 있고요. 끼워 이어서 약점을 만들겠다. 아, 이렇게 뒀네요. 일단 흑도 이쪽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큰 집이 안 나는데 일단 여기 젖혀가 보고 싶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나올 수도 있고. 아이고 잠깐만요. 어디 두죠? 음, 자, 응수타진. 지금 이 돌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냥 쉽게 쉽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그렇게. 자, 늘고 뭐 이 정도로 지켜서 침투. 저도 이 수법 써볼까요? 그냥 한번 넘어가 볼까, 가보겠습니다. 어, 이변만 안 일어나면 되니까. 끊고 늘고 빵 때리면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아, 집 넘으면 자, 넘어갑니다. 이렇게 어디로 치나요, 근데? 이렇게 치고 넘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치는 것은 크기 곤란해 보이죠? 어? 그게 됩니까? 아, 그렇군요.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붙여서 탈출.
하나, 둘, 셋, 넷.
이걸 제압하나요? 어? 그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꽉 있고 이거를 제압을 하면은 그냥 뭐 이거 젖혀가죠? 자, 하나 나가놓고, 자, 젖혀서 삼선의 돌은 키워 죽여라.
하나,
이렇게 일 달러 시켜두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여기를 젖혀서 이제 이쪽만 키우면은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받아. 이렇게 하나 빠지고 이제 끝내기만 남았네요. 아니, 젖혀 이어서 아, 날일자로 받으면 다 제 집 같은데. <laughs> 끊어서 마지막 승부수인가요? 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치고 이렇게, 아, 강수로 둬볼게요. 치고 나가고 하면, 아, 그렇게 초강수인데? 여기 붙이는 게 선수입니다. 나가면 한 칸 뛰면서, 자, 젖히고 타개가 가능할까요? 이렇게 가만히 있고, 자, 늘고 보이면 보이고, 오히려 이게 다 죽었는데? 이거는 돌려쳐서 어, 기권을 했네요. 아, 복귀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복귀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이렇게 막아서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겠죠. 하지만 흑도 이렇게 만약에 뒀다 치면 이렇게 뒀을 때 자세가 좋아 보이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견제를 가더라도 여기는 백이 뭐 벌려도 별게 없어서 포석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막아서 제가 오히려 이쪽으로 걸쳐 갔고요. 지금은 이쪽 모양을 생각해서 보통은 이렇게인데 이렇게 두면은 어깨 짚고 이렇게 두면 이거 별게 없거든요, 모양이. 그래서 높게 뒀습니다. 아, 눌러간 거는 다음에 흑이 여기 두면은 아, 이거 좀 모양을 걱정했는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죠, 이거는. 이거 모양 별거 없는데. 약간 좀 작은 자리에 여기는, 여기는 두지 마세요, 이런 형태에서는.
보통 이때는 뭐 손을 뺀다던가 아니면은 찌르고 이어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큰 자리를 가는 것인데, 뭐 이렇게 미는 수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때는 손을 뺐어야 됐을 것 같아요. 이건 한방 해놔, 해놓은 거기 때문에 받을 필요가 없었는데, 일로 다가오면 두 칸, 일로 다가오면 두 칸, 한 이쯤으로 생각하다가 이렇게 두면은 그냥 귀를 지켜버리면 급소가 남아있긴 한데, 아니면 날일자 두면은 두 칸 벌렸을 때 또 지켜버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당장의 침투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걸쳤습니다. 지금도 붙이고 한 칸을 띄우는 게 뒤를 더 확실하게 지키는 방법 아닐까요? 이건 좀 느슨한 수죠. 이렇게 붙이고 이게 한 칸 띄움으로써 이 삼삼이 방어가 되죠. 날짜 두고 이렇게 뒀을 때 딱 호구 자세로 막히기 때문에 어, 이거 사활 아시죠? 젖히고 날일자 두고 막을 때 치중 가서 이거 이렇게 둬도 옥집으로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보다는 붙이고 호구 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자, 붙이고 호 이게 뛰었을 때는 이립 이전을 만든 거잖아요. 앞 동시에 압박도 하고 이게 훨씬 나았던 것 같은데 이 수는 좀 느슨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여기를 뛰면은 뭐 부-, 물론 흑도 이렇게 뛰겠죠. 이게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이 침투가 좀 약해지죠. 그래서 그냥 당장에 이 수가 느슨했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한번 뛰어 들어가 봤습니다. <laughs> 여기서는 뭐 날일자 맞는 것도 있고 한 칸 뜀도 있는데 요 공배를 채우기 위해서 이 두 점에 대한 공배 그냥 꽉꽉 틀어 막았고요. 아, 잠깐 이걸 생각했는데 일단 축은 제가 좋기 때문에 늘어야 되거든요. 찌르고 날일자. 이게, 아, 이게 자신이 없었어요. 이거는 또 호구가 선수라서 넘어가지를 못하거든요. 늘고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흑은, 아 근데 이게 흑이 여기서 여기만 쳐도 살아, 살아나가기 때문에 먼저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게 아무튼 자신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수를 제가 다 못 읽죠. 그래서 일단은 붙여서 나갔고 공배를 채워, 채워 넣었기 때문에 찌르는 수가 가능했죠.
보통은 뭐 있는 건데 이거는 쉽게 탈출이 되고 호를 쳤지만 이게 못 들어오죠. 차단이 이게 요렇게도 차단을 못하죠. 이게 선수이기 때문에 뚫립니다. 결국에는 흑이 도리어 잡혔고 이거는 어, 흑이 안 되고 이때 뭐 그냥 쉽게 뭐 이어만 놔도 돌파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둘 걸 그랬나요? 넘어가는 수밖에 없는데 단을 치고 젖히면은 흑이 다 죽는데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뚫으면 막지를 못하죠. 그냥 잃을 걸 그랬네요. 괜히 상대한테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걸 생각했는데 지금은 <laughs> 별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따버리면 <laughs> 백만 지금 뭐지? 약점이 너무 많죠. 아이고, 이것도 하나 이렇게 막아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것도 근데 아무튼 흑 모양이 좀 괴롭습니다. 이런 반면이 다 선수라서 거의 뭐 철벽이라고 봐야 돼요, 백이. 이런 끝내기는 제가 너무 빨리 했습니다. 그냥 너무 유리한 나머지 그냥 끝내기를 하고 앉아 있었어요. <laughs> 이쪽에 돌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결국 수가 났죠. 네, 그러면 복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립니다.